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지어진 주상복합 일 호 물건입니다.
나가는 사람은 많이 있긴 있지만도 다 어디로 보내줄지는 모르는데.
여기 지붕이 뚫려 있어. 구조물 오, 깜짝아. 어, 놀라. 깜짝아. 아, 진짜. 건축물 중에서는 가장 위험한 등급인 이 등급 건축물로 지정을 받으면서 사용 수익이 제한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머니인사이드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 대한민국의 제일 첫 번째 주상복합 아파트 현장을 나와보게 됐습니다. 지어진 지는 천구백육십육 년도고요. 자운상가 아파트라고 되어 있지만 이응자가 단락이 되고 자원상가인데 실제 본명은 좌원상가 아파트 되겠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딱 보게 되면 뒤쪽에 아주 웅장한 큰 아파트들이 있고 신축 상가들이 있으면서 가운데 굉장히 허름해 보이는 상가인데요. 이게 걸어다니면서는 티가 안 나요. 뭐 그냥 상가들 간판이 있는가 보다 싶은데 내부를 들어가면 현재 아파트 복도임에도 불구하고 통행을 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현장 무엇이 문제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려고 현장을 오게 됐고요. 일단 거두절미하고 바로 현장을 보면서 이야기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일단 정면에 보이는 상가를 건너면서 넘어가면 굉장히 이질적이긴 합니다. 가운데만 허름한데 양쪽으로는 신축 건물들이 있고 정말 세월의 흔적을 그대로 보여주는 건물인데요. 근데 겉으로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뭐 상가 간판 다 붙여져 있고 나빠 보이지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제보를 받기에 이주가 시급하다, 왜 이렇게 이주가 안 되는지 모르겠다라는 말이 있어서 내부 한번 들어가 보고 이야기 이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세대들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여기도 이렇게 구조물을 받쳐놨네요.
어, 통행, 통행 절 구조물 오, 깜짝아. 어, 놀라. 깜짝아. 아, 진짜. 아, 놀라. 와, 진짜 놀랬다. 아, 저렇게 위험하니까. 와, 나 진짜 놀랬다. 야, 아파트 복도입니다. 아파트 복도 여러분 지금.
근데 이 상황인데 이주를 왜 안 하고 있을까요?
음. 아, 그래서 이게 참 복잡다단하게 서울시와 서대문구 등에서 협의를 해서 이주상가를 만들어 놓긴 했는데, 원래는 이주상가 오십 호 정도를 이주하는 대상으로 주려고 했는데 스물두 개 호실만 한 거예요. 근데 여기 호실들이 보면 스물두 개 호실이 넘기도 하고 지금 넘어가는 곳에 임대료가 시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돼 있지만 이거에 비하면 현격하게 여기 워낙 싸니까 그에 비해 높은 거예요. 그래 놓으니 세입자들이 간단히 넘어갈 수 없는 게 되면서 이게 정상적으로 착공이 되겠느냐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와, 뭐 불탄 것 같다.
지금 여기 상가가 뒤쪽으로 지금 현재 일부 옮겨가는 이주 상가가 지어졌고 글로 넘어가는데 여기에 비해서 월세라든지 그런 것도 훨씬 더 비싸서 넘어가기 힘들다라는 얘기 듣고, 저는 솔직히 여기 이렇게 다 차 있을 줄 몰랐어요. 여기 와서 보니까 위에 이렇게 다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 계신 것 같아요.
더라고요. 나가는 사람은 뭐 한 많이 있긴 있지만도 다 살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이주할 데가 없으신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렇게 어디로 보내줄지는 모르는데 음. 엘에이치에서는 음. 돈 안 주고 또 내보낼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음, 음. 왜 이래 안고 있느냐고 벌써 내보내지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니 그거는 말이 아니다.
어르신 좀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팔십오 세.
팔십오 세. 하, 그래도 정정하시네요.
선생님.
네. 그러면 어르신은 이 집 여기가 소유하신 거예요? 아니면 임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 언니하고 같이 살다가 언니가 죽었어요. 아, 돌아가시고. 그러니까 이제 아, 아들이 이제 아들 이름으로 해놨어요.
이 소유, 소유권이 그 돌아가신 분의 자제분으로 되어 있으세요?
소유권이 이제 아들 거고. 제 이름으로 바꿨어요. 삼십만 원 썼더라도 여기 또 세를 또 저희들이 날라 그러길래 음, 음, 음. 그때는 또 이제 아, 이 오 년 전이니까 그때는 그 여기 또 세를 한 보증 얼마에 한 오십만 원 받고 돼 있었어요. 여기 집이 이제 방이 돼 있으니까. 그러는데 이제 내가 그러면 내가 삼십만 원 주고 내가 있을게. 음, 음. 한 육 년 살았네.
아, 육 년 사신 거고.
아이고. 들어와서 이렇게 그래도 조금이라도 하고 앉았으니까 길을 봤어.
아, 기다릴게. <laughs> 어쨌든 말씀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르신.
어쨌든 좀 도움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니까 좀 도움을 주게끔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어르신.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고맙죠. 물 주셔가지고 얘기도 나눠주시고. 감사합니다. 네. 여기 지붕이 뚫려 있어. 삼 층에 올라와 있어가지고 조금 전에 인터뷰를 하고 나왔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물통들이 저는 이게 파리를 쫓는 건가 싶었는데 고양이, 고양이 쫓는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물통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지금 이런 세대는, 이런 세대는 현재 비어있는 세대 같죠, 그죠? 물통이 있고 먼지가 쌓여있고 이런 세대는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르신 뵙고 나니까 마음이 너무 안 좋긴 하네요. 팔십오 세 할머니가 이게 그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정말 힘겹게 올라오시길래 그냥 짐을 들어드리면서 한번 뵈서 얘기를 나누게 됐는데, 어, 월세 삼십에 관리비 육만 원 정도라 이게 이주에 대한 계획이 좀 세워지지 않으면 쉽지 않아 보이긴 합니다. 일단 저희가 있는 곳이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지어진 주상복합 일 호 물건입니다. 일 호 물건, 대한민국에서 일 호 물건. 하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건축물 중에서는 가장 위험한 등급인 이 등급 건축물로 지정을 받으면서 즉시 이주 또는 사용 수익이 제한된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장 와보면 이렇게 복도에도 구조물을 지지하는 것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출입 통제구역, 그리고 지나가다 보면 아파트 복도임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울리면서 못 들어가는 곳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이천이십사 년 임시 이주 상가 스물두 개 호수가 준공이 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업계획 변경이 가결된 후 칠월 달에 착수 계획이 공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에 보면 살고 있으신 분들 그리고 상가에 계신 분들의 이주 문제가 겹치면서 이게 실제적으로 철거되고 착공이 되겠느냐라는 의문점을 자아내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팔콘님, 근데 여기는 건물이 왜 이렇게 노후가 됐을까요?
음. 이게 정말 옛날에 지어진 곳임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 등급으로 이렇게 판정이 날 때까지 방치가 된 거는 옛날에 지어졌는데 알씨 구조물로 되어 있고 알씨 구조물의 장기 노후와 보수 이런 문제와 여기가 생각보다 지분이 복잡합니다. 복잡한 지분 문제와 그리고 분담금, 세입자, 그리고 다시 재건축한다고 했을 때 수익성의 문제들이 겹치면서 계속 방치가 되면서 이렇게 흘러왔던 현장이 되겠어요. 근데 보면 저희도 서울 쪽을 다니면서 입지가 좋지만 이렇게 권리관계가 생각보다 복잡한 곳들은 니드에서 수리할 수 있는 주체가 한순간에 없어지기 시작하면 그 뒤에는 수리할 때 수리할 게 더 많아지면서 점점 방치되는 현장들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조금 더 현장을 한번 둘러보시죠.
팔콘님, 근데 이 현장이 지금 이 상태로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방치가 된 건가요?
어, 어. 아, 그러면 가장 최근에 있었던 타임라인만 정리해서 말씀을 해드리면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달에 서울시랑 서대문구 엘에이치가 도시재생 인정사업으로 추진 발표를 했고요. 지하 육 층에서 지상 삼십사 층으로 지어지는 걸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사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임시 이주 상가를 지어가지고 임시로 옮겨주는 것까지 되어 있는데요. 스물두 개 호실 정도를 이렇게 배정해 주는 걸로 되어 있고, 임대료는 시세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제공을 한다고 해요. 좀 저렴하게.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올해 삼월 이십칠일 날 도시재생위원회에서 사업계획 변경이 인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순차적으로 다 잘 진행이 되겠다 하는데, 현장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아까 임차인분이 남아있고 임시 이주상가의 운영이라든지 조례 등이 제정되지 않은 문제들이 남아있어서 빨리 되지 않는다는 말이 있어요.
오, 시장이 있다. 바로 밑에 시장이 있네. 오, 시장이 있는지 몰랐다. 어, 안쪽에, 아, 그렇구나. 야, 시장 오니까 느낌이 새롭네. 그러니까 리첸시아 딱 보이면서 시장이 느낌이 나니까 되게 이질감이 느껴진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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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다. 보이죠? 여기. 와, 이거 좀 놀라운데? 그죠? 뭐 시장을 나오자마자 대단지 상가가, 와, 어떨려나? 여기 단지 사람들은 진짜 좋겠다. 시장이 있어서. 아, 근데 여기 오픈하고 나면 과연 타격이 어떨지 궁금하긴 합니다. 근데 이게 대체 상가 위치가 엄청 멀어서 괜찮을지 모르겠다. 절로 더 가야 되거든요. 아까 대로변이랑 너무 달라서. 야, 저기 가게 봐라. 장난 아니네. 야, 바로 앞에 시장이 있는데, 야, 폐기가 아주 그냥 장사 잘 되게 생겼다. 근데 느낌이. 지금 아까 거기 상가는 대로변이었는데 들어오면서부터 시장 있고 여기 한 이백 세대, 사백 세대, 여기 앞에가 이천사백 세대거든요. 이천사백 세대인데 대체 상가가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위치가 완전 다른데? 자원 임시 이주상가. 근데 여기 왜, 왜 이게 해준 걸까? 제가 지금 구청 담당자분이랑 통화를 했는데요. 굉장히 친절하게 설명 잘 해주시고, 서울시랑 엘에이치랑 여기 서대문구청이랑 해서 뉴딜 사업의 정책 일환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저희 계신 분들에게 임시로 사용하게 되고, 그 전에 이미 지원을 받았대요. 뭐 오십 개 호실 있었는데 두 개, 이십이 개 호실돼서 손해보고 이런 게 아니고 이미 지원을 받아서 지원받은 개수만큼 정책적으로 상가가 허물어지는 동안에 거주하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게 또 선택권이 있다고 합니다. 선택을 하지 않으면 손실보상 이런 게 있거든요. 그걸 받고 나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원복을 하기 위해서 여기 들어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 해당 건물의 원소유자분께서 조합의 자격이 되면 건물이 다시 신축했을 때 조합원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거는 재개발 재건축 조건에 한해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조합원 자격도 안 되고 그런 것들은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약간 서민들이 등 떠밀려서 오는 거 아닐까라는 걱정도 했지만 상가 위치가 워낙 안 좋으니까 아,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상 이렇게 상가들이 굉장히 많고 시장도 있고 하다 보니까 더 좋은 자리에 지을 수가 없었고 대체 부지를 가능한 찾아서 지어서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주상복합 일 호 하지만 지금 지나다닐 수도 없는 이 등급 판정, 그리고 복도에 경보 사이렌이 울리는 현장을 보고 왔는데요. 이 현장이 이렇게 된 것은 해당 건물 자체의 대지 지분도 작고 상가와 주거형이 배분이 되어 있으나 굉장히 잘게 쪼개져 있는 문제, 그러다 보니 특히 재건축을 하면 주거용을 받을 수 있는 소유자들은 찬성을 하지만 상가 소유자들은 큰 실익이 없기 때문에 반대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상가 봤겠지만 월세가 굉장히 낮고 영세 상인들이 많기 때문에 이주를 하게 되면 상가 입장에서는 그냥 생계가 단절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고 또 한번 아까도 봤겠지만 위층에 올라가도 지금 정말 적은 금액으로 아주 소액으로 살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이 아무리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도와주는 입주 기초수급 대상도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에게 그 금액이 크다 보니 잘 안 됐던 것 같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대지가 작고 사업성 자체가 안 나다 보니 장기간 방치가 되다가 이 등급 건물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위험 등이 나오게 되니 그때서야 그나마 진행되는 모습을 보고, 볼 수 있습니다. 소유자가 많지 않고 권리관계가 복잡하지 않은 것들은 오랜 기간 지나면 정말 재건축도 잘 돼서 거주하거나 장사를 하는 기간에도 잘 하다가 재건축 재개발이 되면서도 자신의 재산권을 지킬 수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저렇게 너무 소유자가 많거나 대지가 크지 않거나 하는 곳들은, 그리고 주거용과 상가가 너무 비슷한 비율로 맞춰져 있는 곳들은 재개발 역시도 어려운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근데 이러한 선택이 알고 있어야 다음에 내가 똑같은 실수를 하지 않게 되고, 지금 지어지는 것들이 용적률이 높다고 한들 그렇게 지어지는 상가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하실 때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행히 마지막으로 봤을 때 지금 진행이 되는 단계고 입주민들에 대한 어느 정도 대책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